단기 날씨 전망입니다. 내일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다가 밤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중기 날씨 전망입니다. 당분간 우리나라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가끔 구름 많겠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도 영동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 전망입니다. 기온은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으나 낮에는 일사로 인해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습니다. 제십칠 호 태풍 간무리의 전망입니다. 제십칠 호 태풍 간무리는 현재 약한 소형 태풍으로 괌 북동쪽 해상에서 북서진 중인데요. 향후 진로는 다소 유동적이나 점차 북상하여 일본 도쿄 남쪽 해상에서 북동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을 하늘이 더 높고 파란 이유입니다. 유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는 가을은 대기가 맑고 건조하여 수증기나 작은 물방울들이 적어짐에 따라 파란 빛이 더 잘 산란되기 때문에 가을 하늘이 유독 더 높고 파랗게 보이는 것입니다.